천안 김팀장 경매 쇼츠. 오늘 소개해드린 경매 물건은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불당호반써밋플레이스 센터시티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자, 감정가 구억 오백만 원에 최저가 육억 삼천삼백오십만 원, 일 회 유찰된 가격 칠십 퍼센트 가격에 오는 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에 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육천삼백삼십오만 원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 단지 내 삼백팔 동, 총층수 이십팔 층 중에서 이십이 층에 위치한 매물이고요. 자, 전용 면적 구십팔 점 이 제곱미터, 분양 평수로 삼십구 평짜리 매물입니다. 어, 물건 북쪽으로는 불당 신도시가 위치하고 남쪽으로는 어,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천안 아산역과 일 호선 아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각급 학교시설 도보 십 분 거리이고요. 어, 평균 매매 시세는 약 칠억 원 중후반대이고요. 전세 시세는 약 오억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경매 최저가와 비교했을 때 약 일억 이삼천 정도, 어, 더 높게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주변 상권 이용과 학교 접근성이 좋은, 어, 삼백육 동, 삼백칠 동, 삼백팔 동이 상대적으로 선호도 면에서 유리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대형 공원이 인접해 있고 주변으로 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모다아울렛 같은 이제 대형 쇼핑몰들이 다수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입지 조건은 아주 좋은 매물인 것 같습니다. 어, 본건이 속한 아파트 단지는 총 여덟 개 동 팔백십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고요. 어, 호반건설에서 건설을 해서 이천십칠 년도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 로드뷰로 이제 주변 모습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가운데 해당 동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천안 아산역 방향입니다. 그리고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쪽, 어, 아파트 단지 오른쪽이죠. 이쪽이 이제 불당 신도시 바로 인접해 있고요. 그 맞은편 쪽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불당 호반 서밋 플레이스 센터시티 감정가 구억 오백만 원에 최저가 육억 삼천삼백오십만 원, 어, 매매 시세보다 일억 이삼천, 일억 오천 정도 저렴한 가격에 오는 일월 십삼일 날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저 천안 김 팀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